안녕하세요. 저는 무지개 선생님.
저는 민들레 선생님입니다.
안녕.
오늘은 숲에서 해봤던
나비의 한살이를 만들어 볼게요. 알, 애벌레, 번데기, 나비.
나비 알입니다. 눈을 한번 그려볼까요? 눈이 완성되었네요. 애벌레 무늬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번엔 애벌레 코를 한번 그려볼게요. 짜잔! 귀여운 애벌레 완성! 꼬물꼬물꼬물! 애벌레가 커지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애벌레의 물기를 꾹꾹 짜서 넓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모서리 네 곳을 잡고 빵끈으로 묶어주세요. 번데기 완성! 번데기를 나무에 한번 걸어볼까요?
초록나비를 만들어 볼까요? 천을 반듯하게 펴주세요. 중앙을 모아주시고요. 보내드린 빵끈으로 묶어줍니다. 초록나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알, 애벌레, 번데기를 거쳐 나비까지 만들어 볼까요? 자배봉 유아숲 체험원으로 오세요. 안녕.
안녕.